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랩 토익 강사 소피아입니다. 자, 11월 9일 대비해서 적중 특강 준비해봤는데요. 1번부터 20번까지 문제풀이 시작해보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지금 보니까 보기가 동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동사와 준동사가 섞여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빈칸이 자리가 동사 자리가 맞는지 먼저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수태재 확인하시는 겁니다. 빈칸을 보니까요. if 접속사 뒤에 나오는 자리였고요. 주어 자리에 policy changes, 정책 변경사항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동사 자리가 비어 있기 때문에 지금 빈칸은 동사 자리라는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동사가 아닌 A번과 C번 지우실 수가 있겠죠. 그럼 B번, D번 두 개가 남게 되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이 수태재 따지시는 겁니다. 먼저 수일치부터 볼 건데요. 주어가 복수이기 때문에 have와 are 둘 다 들어갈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태를 보겠습니다. 우리가 목적어가 있을 때는 능동태, 뒤에 목적어가 없을 때는 be, pp, 수동태가 필요한데 지금 보니까요. 뒤에 전치사 명사로 목적어 자리가 전치사 명사일 뿐 명사로 나와 있진 않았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수동태가 필요하다라는 거 캐치할 수 있어야겠죠. B번과 D번 중에 수동태는 정답 D번 되겠죠. are needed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이번엔 전치사 문제였습니다. 모든 보기가 다 전치사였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쓰임과 의미로 구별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럼 먼저 문장 내용 보겠습니다. 자, 괄호 쳐볼게요. 컴마 컴마는 수식어로 보시면 되겠고요. 주어는 software engineer이었죠. 자, 근데 이 사람이요. 새로운 모바일 프로젝트를 배정받은 엔지니어인데, 자, 이 사람은 is developing, 개발하고 있습니다. New features, 새로운 특징들입니다. 빈칸, the product team하고 팀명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새로운 특징, 기능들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런 product team 이 앞에 들어갈 전치사 한번 넣어볼게요. 먼저 around는 주변에인데요. 이 팀 주변에 발전하고 있다, 개발하고 있다. 내용 이상하죠? 다음, product 팀과 함께 개발하고 있다. 내용 괜찮네요. B번 정답이었고 전치사 on은 우리가 표면이 있을 때 그 바로 위에, 위에서라는 뜻인데요. product 팀 위에서라고 봐도 이상하고 그리고 전치사 on은 about의 의미로도 쓰이는데요. 이걸로 해석하더라도 product 팀에 대한 새로운 기능을 개발한다는 게 내용이 어색합니다. 들어갈 수가 없었고요. For, 뭐뭇을 위한 때문이었는데 역시 어색했습니다. 정답은 B번 product 팀과 함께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문제, 이번에는 부사 문제였네요. 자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비동사 나와 있고요. 빈칸, 그리고 뒤에는 complete이라는 형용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complete과 어울릴 수 있는 부사를 넣어주셔야겠죠? 자, 먼저 almost. 자, 새로운 bridge는 다리입니다. 새로운 다리의 건설이 거의 끝났다. 내용 괜찮죠? Almost 바로 넣어주실 수 있겠고요. Nearby는 근처에 란 뜻인데 근처에 끝났다? 어색합니다. 언제든지 끝났다. 사실 anytime 같은 경우는 이렇게 형용사 앞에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보통 문장 끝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그 다음에 yet은 보통 부정문에 많이 쓰일 거고요. 아직이라는 의미로 쓰이죠. 내용상 어색했고 정답은 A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이번에는요. 접속사랑 부사가 다 섞여 있어요. 그럼 자리 구조 확인하셔야겠네요. 빈칸이 나와 있고 그 뒤에 many companies are seeking 주어 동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접속사 역할이 필요한 자리였는데 아닌 것부터 지워보겠습니다. 먼저 C번에 nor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혼자서는 이렇게 접속사 역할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보통은 앞에 neither과 함께 쓰여서 neither A nor B 이렇게 상관 접속사로 자주 쓰인다는 거 참고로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then은 부사입니다. 뭐 그때, 그러면 이란 뜻으로 부사이기 때문에 탈락이에요. 그럼 why랑 so 두 가지 접속사가 남아 있는데요. Why 같은 경우에는 명사절 역할을 하거나 또는 형용사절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위치도 아니었고요. 그리고 명사 역할도 아니었죠. 그래서 탈락이었습니다. 지금은 앞에 있는 절과 뒤에 있는 절을 연결하는 등위 접속사가 필요했고요. 정답은 B번이었습니다. 지금처럼 등위 접속사가 앞뒤 절을 연결할 때는 항상 원인이 앞에 나오고 그 뒤에 so가 나오면 결과의 내용으로 연결된다는 거. 그래서 인과의 접속사라고도 부르거든요. 내용 확인해 보시면 앞 내용이 올해 에너지 비용이 급격히 상승했다라고 나와 있었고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찾고 있습니다. 대체할 수 있는 전력 자원을 이렇게 나온 거예요. 정답은 그래서 원인과 결과를 연결해주는 so 되겠습니다. 다음 볼게요. 이번에는 이제 PP 형태의 어휘, 동사 어휘 문제였습니다. 지금 자리를 보니까요. will be 다음에 들어가는 PP 자리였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또 앞뒤 문맥을 좀 보셔야겠죠. 자, 먼저 앞 내용 보겠습니다. 새로운 기업의 로고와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이 주어였고요. 빈칸일 겁니다. 회사의 50주년 창립 기념 행사에서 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럼 먼저 A번입니다. 공연하다, 수행하다란 뜻인데 이 주어가 공연을 하지는 않겠죠. 공연되진 않겠죠.
그 다음에 resume, 재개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참고로 우리 resume라고 명사로 읽게 되면은 이때는 이력서라는 뜻으로도 자주 쓰이니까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사일 때는 resume 이렇게 읽을 거고요. 명사 이력서일 때는 resume 이렇게 읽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의미상으로 재개될 것이다도 어색했어요. 탈락. 그 다음 consult, 상담하다, 참조하다 라는 뜻인데 역시 앞에 있는 주어와 어울리지 않았죠. 자, 정답은 D번 되겠습니다. unveil, 공개하다 라는 뜻이죠. 베일에 가려져 있던 것을 이렇게 꺼냈다, 공개했다. 연상해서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unveil, 기업의 새로운 로고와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공개될 것이다 라는 문맥이었습니다. 다음 문제, 이번에는 명사 어휘 문제였습니다. 앞에 있는 내용과 함께 같이 연결해서 확인해 볼게요. 자, 먼저 주어는요. Customer Service Agent까지였네요. 고객 서비스 직원 나왔고 answered라는 동사와 함께 쓸 수 있는 명사였습니다. 뒤에는 고객으로부터, 근데 어떤 고객이냐면 도움을 필요로 하는 고객이었습니다. 그들의 청구서 관련 문제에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러면 고객으로부터의 전화에 응답했다. A번. 괜찮네요. 정답 A번이었고요. 시그널은 신호, 그 다음에 effort 노력, D번의 extra는 여분이란 뜻이었는데 가장 적절한 건 A번의 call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이번엔 품사 문제였습니다. 자리 확인 먼저. 지금 조동사 can과 동사 원형 function 그 사이에 빈칸이 뚫렸죠. 이 자리는 무조건 부사 자리 외우셔야 됩니다. 동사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서 동사를 수식해 줄 수 있는 품사는 부사밖에 없어요. 그리고 보기의 부사는 딱 하나밖에 없네요. 정답은 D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A번의 rely는 동사인데요. 이 표현은 뒤에 항상 on이나 또는 upon이란 전치사랑 같이 쓰일 거고 무엇 무엇에 의존하다 라는 뜻으로 많이 쓰일 겁니다. reliable 형용사죠. 믿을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이란 뜻이고 ty로 끝나는 어휘는 주로 명사가 많습니다. 신뢰성으로 보시면 됩니다. 정답은 마지막 부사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8번입니다. 이번엔 전치사 문제였죠. 그럼 또 내용을 확인해 보셔야겠네요. 앞내용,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자, 그러면 소프트웨어에 대한 친밀도, 익숙도가 제한적임에도 불구하고, 자, 주어인 오티즈 씨는요, 추천을 받았습니다. 뒤에는 직책이 나왔죠. 수석 트레이너로. 뒤에는요, onboarding sessions 나왔는데 이거 약간 오리엔테이션 같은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처음에 들어갔을 때 교육받는 거 있죠. 자, 어쨌든 이 교육 시간에 대한 수석 트레이너로 추천을 받은 게 맞겠죠. 지금처럼 직책이 나왔을 때 이런 자격과 직책 앞에 붙는 전치사는 as 되겠습니다.
As가 접속사일 땐 뜻이 굉장히 많아요. 뭐뭐 할 때, 때문에, 하면서 등등등 굉장히 뜻이 많은데 전치사일 때는 뭐뭐로서 라고 쓰일 거고 보통 자격을 나타낼 때 쓰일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사물한테 쓰일 때도 해석은 로서 똑같아요. 그런데 보통 용도를 나타낼 때 쓰이게 될 겁니다. 이 용법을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전치사 문제였습니다. 내용 확인하면서 가볼게요. 새로운 인턴들은 훈련을 받을 것입니다. 빈칸 나왔고요. 숙련된 직원들 나왔고요. 그들의 첫 달, 회사에서의 첫 달 동안에 숙련된 직원들, 그리고 앞에는 훈련을 받을 것이다. 그럼 가장 자연스러운 거 골라볼게요. 먼저 A번, alongside. 이거 뭐뭐와 함께, 뭐뭐와 나란히 라는 뜻입니다. 그럼 숙련된 직원들과 함께 훈련 받을 것입니다. 내용 괜찮네요. 정답은 A번이었고요. Across, 가로질러 이런 뜻이고, 자, C번 뭐뭐에 대해서, D번 against, 뭐뭐에 반대하여 또는 기대어란 뜻도 있죠. 나머지 모두 내용상 어색했습니다. 정답은 A번 골라주세요. 10번 문제, 이번에는요 형용사 어휘 문제였습니다. 내용 확인. 자, please make sure, 확실히 해주세요. 지금 대시 생략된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 당신이 방문하래요. 근데 뒤에 보니까 서비스 센터 그 앞에 들어갈 형용사 자리였습니다. 우리 제품의 어떤 서비스 센터에 방문하는 것을 반드시 확실하게 해달라고 하는 건지 그 뒷내용 보니까요. Because, 왜냐하면 unregistered, 자, 등록되지 않은 수리점은요, 아마도 더 높은 비용을 청구할지 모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뒤에 있는 내용이 조금 힌트가 됐다라고 볼 수 있었는데요. 등록되지 않은 곳은 돈을 더 많이 청구할 거니까 여러분들은 공인받은 서비스 센터에 방문하는 걸 반드시 해주세요. 이렇게 가야겠죠? 정답은 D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License, 공인받은 이라는 뜻이고요. 나머지 A번, formal 이전에, B번 require, 요구되는 필수적인 이란 뜻이고요. C번 maximum은 최대의 이란 뜻이었습니다. 정답은 D번 체크해주세요. 다음 문제. 이번에는 접속사 전치사가 막 섞여 있네요. 앞뒤 내용도 보시고 여러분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뒤에는 주어와 동사가 나와 있으니까 접속사 역할 할 수 있어야 하는데 마지막 D번에 있는 other than은 보통 전치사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를 이끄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나머지는 뒤에 다 절이 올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내용으로 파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 내용 볼게요. 손님들은요, 제공받을 거예요. 메뉴 리스트를. 자, 빈칸 접속사 자리였고, 뒤에는 케이터링 서비스가 마무리한다. 뒤에 내용은요. 자, banquet arrangement, 연회 준비란 뜻이죠. 자, A번입니다. 뿐만 아니라. B번, 뭐뭐 하자마자, rather than 뭐뭐 하기보다는 이런 뜻이었는데 문맥상 가장 적절한 것은 B번 되겠죠. 끝내자마자 제공받을 것이다. 이렇게 가는 흐름이 가장 자연스럽고요. 또 하나의 힌트. 우리가 시간 조건 접속사 절, 부사 접속사에서는 뒤에 현재 시제가 나왔을 때 앞에는 미래 시제랑 연결한다. 항상 시간 조건 접속사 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결국에 미래를 의미한다는 거. 그래서 연결되는 주절에는 항상 미래 시제가 있다는 게 힌트죠. 이것도 여러분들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2번입니다. 지금은 대명사가 나왔네요. 자리 확인하겠습니다. 앞에는 contact라는 동사가 나와 있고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니까 주어인 you가 생략된 명령문이라는 거 파악할 수 있어야겠죠? 자, 그 뒤에 목적어인 supervisor, 사람 나왔습니다. 그러면 사람 명사와 함께 쓸 수 있는 대명사 골라주셔야 하는데 대명사 중에서 이렇게 명사를 동반할 수 있는 건 소유격밖에 없죠. 정답은 소유격 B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이번엔 명사 어휘 문제였습니다. 또 내용 확인해야겠죠? 앞 내용 보니까요. Thanks to 뭐뭐 덕분에 때문에 란 뜻입니다. 우리의 온라인 마케팅 캠페인의 성공 덕분에 주어, 우리 제품의 주문이요. Have increased significantly, 상당히 증가했습니다. In 빈칸, 지난 6개월 동안 이렇게 나왔네요. 자, 먼저 A번의 볼륨은 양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그 주문이 양적으로 많이 늘어났다라는 거 괜찮죠? 정답 A번 바로 갈 수 있겠고요. 나머지도 볼게요. 에디션, 편집이란 뜻도 있고 우리가 뭐 어떤 책의 개정판이라고 할 때 판 있죠. 이런 걸 나타낼 때도 에디션을 쓸 수가 있습니다. Majority는 다수라는 뜻이고요. 보통 또 토익에 나왔을 때 앞에 관사 뭐 a나 the를 붙여주고 majority of 다수의라는 표현으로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참고로 이 뒤에는 항상 복수명사가 나온다는 것도 같이 기억해 주시고요. 마지막 단어 economy는 경제란 뜻으로 어색했습니다. 내용상 가장 적절한 거 A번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문제. 지금 전치사랑 부사 섞여 있습니다. 접속사도 보이네요. 앞뒤 내용 구조부터 확인하시는 거예요. 뒤에 구조 보니까 주어 all legal documents가 나와 있고 have been approved 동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럼 우리한테 필요한 건 접속사 되겠죠.
항상 주어 동사 절을 이끄는 건 접속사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지금 보기를 보니까요. A번 전치사, in fact는 접속 부사이고요. 역시 happily도 부사죠. 접속사는 now that밖에 없었습니다. 뭐뭐 이므로 이니까 라는 이유의 부사절 접속사 정답은 now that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이번에는 be동사 뒤에 들어갈 pp 형태, 알맞은 동사를 고르는 어휘 문제였는데요. be동사와 함께 수동태를 이루는 동사를 골라야 하는데 A번을 보자마자 proceed는 자동사라는 거. 여러분, 자동사는 수동태로 쓰지 않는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러면 문법적으로 A번은 먼저 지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proceed라는 동사는 뒤에 전치사 to나 with랑 보통 같이 쓰일 겁니다. 뭐 나아가다, 진행되다 라는 뜻으로 쓰일 거예요. 그 다음에 expected, 예정되다라는 뜻인데 사실 여러분들이 be expected to가 굉장히 자주 쓰인다는 걸 알았더라면 be부터 넣어보시고 의미가 적절하면 정답 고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럼 한번 해석해 볼까요? Quarterly report, 분기별 보고서입니다. 근데 이게 재무부서에 의해 준비된 분기별 보고서였는데요. 이것이 출간될 것입니다. 이번 주 말까지. 내용 괜찮죠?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할 것이다. 이렇게 미래에 할 일을 나타낼 때는 be expected to 너무 자주 쓰이는 표현입니다. 정답은 B번 되겠고요. Reviewed는 검토하다인데 지금 뒤에 있는 to부정사 내용과 연결했을 때 출간되는 거, 검토하는 거, 내용 연결되는 게 어색하죠? 그 다음에 prompt, 촉발하다라는 뜻인데요. 역시 내용상 어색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가장 적절한 B번 골라주시고 be expected to 부정사 기억하시는 겁니다. 다음 문제, 품사 문제였는데요. 여러분, 자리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에는 부사절 접속사 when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부사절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 완전한 절이 나온다라는 거 아실 텐데요. 이때 우리가 분사 구문으로 축약해서 쓰게 되면 접속사 바로 뒤에 ing 형태가 나오기도 하고 pp 형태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가능성을 다 알고 문제 접근해 주셔야겠고요. 지금 보니까 뒤에 The Safety Handbook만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한테 주어 동사 완전한 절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축약된 형태를 골라라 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파악할 수 있어야겠고요. 그럼 지금은 뒤에 목적어인 명사가 있으니까 ing 형태가 정답이다 라는 거 파악할 수 있어야겠죠? 정답은 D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자, 이번엔 형용사 어휘 문제였습니다. 내용 확인해 볼게요. 자, 호텔 주어가 나왔고 launched, 출시했다, 시작했다 라는 뜻. 뒤에는요, 홍보용 비디오 영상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떤 홍보 비디오를 시작했는지, 출시했는지 요거 확인하셔야겠죠. 자, 먼저 A번입니다. 이제 attentive는 이제 주의 깊은, 세심한 이런 뜻으로 쓰일 건데 여기서 뭔가 세심한 홍보 비디오 좀 어색하죠? 자, 그 다음 compelling, 설득력 있는, 매력 있는 이란 뜻인데요. 그럼 매력 있는 홍보 비디오 시작했다, 출시했다. 내용 괜찮죠? 정답은 B번 되겠고요. Opposite, 반대의, 그리고 D번의 concerned, 걱정하는 이란 뜻인데 내용상으로도 어색하고 이렇게 concerned는 보통 사람이 뭔가를 걱정할 때 사람 명사와 자주 쓰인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전치사 about이랑 굉장히 짝꿍으로 자주 다닌다는 거. Be concerned about 이렇게 또 같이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볼게요. 18번 이번에는 품사 문제였네요. 자리 또 보겠습니다. 자, 앞에 보니까요. both A and B가 지금 형용사와 형용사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문적인 그리고 아마추어인 명사 이렇게 나와줘야겠고요. 명사 어휘를 넣어주셔야 하는데 지금 보니까 A, B, C, D에서 명사가 여러 개가 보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해석상으로 구분할 수 있으셔야겠죠? 자, 전체 내용을 보니까요. 이 도시의 연례 미술 페스티벌 축제가요. 인기 있는 행사래요. 그러면 전문적이고 또 그리고 아마추어인 빈칸. 그럼 빈칸에는 사람 명사가 들어가는 게 적절하겠죠. 자, 여기서 우리 사람 명사 골라주시면 ER로 끝나는 B번 사진사 되겠습니다. 아, 그럼 의미상 전문 사진사들과 아마추어 사진사들 모두에게 이 축제가 인기가 있는 행사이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정답은 B번이었고요. 우리 그냥 photographs라고 하면 요거는 그냥 사진이 되겠고 IC로 끝나는 건 형용사 어휘니까 애초에 탈락시키셨어야 됐고요. 마지막에 photography라고 하면 사진술, 보통 사진 기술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입니다. 사람 명사 정답은 B번 되겠습니다. 19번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품사 문제였고요. 자리 확인해 볼게요. 자리가 지금 동사 will cover 나와 있고 목적어인 effective management 뒤에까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뒤에 나오는 that절을 미리 묶어 놓을게요. 수식어니까. 그러면 지금 목적어 자리에서 management라는 명사와 함께 같은 의미를 이루는 내용을 골라줄 수 있어야겠죠. 먼저 여러분들이 이미 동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동사는 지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is practicing 지워주세요.
자, 나머지 형용사 역할 할 수 있는 게 있고 practice는 동사도 되지만 명사로도 관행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냅두시고 나머지 중에서 하나씩 넣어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보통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줄 때는 명사 앞에 위치하죠. 그렇기 때문에 A번과 B번은 들어갈 수가 없었네요. 이렇게 형용사와 분사가 명사 뒤에서 수식하는 경우는 다른 어구를 동반할 때 뒤로 갈 수 있고요. 이렇게 혼자서 꾸며줄 때는 명사 앞에 위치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 같은 경우에는 management와 practices가 하나의 복합 명사를 이루어서 효과적인 뭐 관리, 경영, 관행 이렇게 쓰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정답은 C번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자, 이번엔 부사 어휘 문제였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볼 건데요. 앞 내용부터 확인할게요. 자, 여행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that 이하. Booking early. 일찍 예약하는 것이 does not. 지금 not이 붙어 있습니다. 보장하지 않는다고 가장 최저의 항공가를 피크 시즌 동안에 이렇게 나온 문장이었고요. 하나씩 어울리는 거 넣어볼게요. A번에 importantly, 그럼 중요하게란 뜻인데 중요하게 보장하지 않는다? 이상하죠? 그 다음에 완전히 보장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좀 어색합니다. 그 다음 C번 반드시 보장하는 것은 아니다. 사실 여러분, 지금처럼 앞에 있는 not과 함께 necessarily가 굉장히 자주 쓰입니다. 반드시 뭐뭐 한 것만은 아니다라는 의미로 not necessarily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답은 C였습니다. Vitally는 본질적으로 필수적으로 란 뜻이었는데 이것도 내용상 어색했고 아마 B랑 C 중에 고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 Not necessarily 이 표현이 짝꿍으로 같이 많이 쓰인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20문제 풀이가 모두 끝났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복습 잘 해보시고 이번 주 시험 잘 보고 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